자, 이건 GA펌입니다. 이 GA펌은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놓았을 때 이 헤드라이트 가운데 색깔이 헤드라이트의 옆 색깔이고 블록이 오른쪽 앞쪽에 있습니다. Finger trick은 이렇게 됩니다. 오른손 엄지를 아래에서 시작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앞에서 시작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 여기서 왼손 검지가 밀어줍니다. 왼손 검지와 약지로 U'과 D를 동시에 합니다. 마지막으로 약지가 이렇게 밀어줍니다. GB펌은 헤드라이트의 가운데 색깔이 헤드라이트와 반대 색깔이고 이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놓았을 때 이 바가 오른쪽 뒤쪽에 있습니다. Finger trick은 이렇게 됩니다. U와 D'을 오른손 검지와 약지로 해줍니다. GC펌은 전 두 가지 공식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공식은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놓고 사용합니다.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놓았을 때 가운데 색깔이 헤드라이트와 옆 색깔이고 이 바가 뒤쪽에서 오른쪽에 있는데 이 각도에서 외우려면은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체크 패턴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참고로 알려드리는 건데 만약 이렇게 빨강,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이렇게 체크 패턴이 5개라면 이건 R펌입니다. 어쨌든 GC펌 finger trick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오른손 검지와 왼손 약지로 이렇게 해줍니다. 이 GC펌에선 제가 두 가지 공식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두 번째 공식입니다. 두 번째 공식은 헤드라이트를 오른쪽에 놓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GD펌입니다. 이 GD펌은 GB펌과 굉장히 비슷한데 이 헤드라이트의 가운데 색깔이 헤드라이트와 반대 색깔이고 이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놓았을 때 이번에는 이 블록이 뒤쪽에 생기는 게 아니라 앞쪽에 생깁니다. Finger trick은 이렇게 됩니다. 엄지를 아래에다 놓고 여기서 살짝 중지와 약지로 이렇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AUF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G, C펌의 두 번째 공식 빼고는 이 헤드라이트의 색깔이 이렇게 맞을 때 이때 AUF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상태라면은 이 헤드라이트가 U를 하면 맞춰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공식을 사용하고 마지막에 U를 해줍니다. 자, 이거는 AUF가 U2인 GD펌입니다. 한번 해보면은 여기서 마지막에 D'과 동시에 U2를 해야 되는데 이 중지는 큐브의 가운데를 잡고 있기 때문에 U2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여기서 솔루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솔루션은 마지막에 U2를 이렇게 검지로 이렇게 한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루션은 마지막에 하는 D'을 지금 먼저 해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식을 사용하면은 마지막에 U2를 왼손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두 방법 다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합니다.